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오일은 중세 스콜라 철학의 거장이자 신앙과 이성, 그리고 자연과학의 위대한 조화를 이룬 성 대 알베르토 주교학자의 축일입니다. 성 알베르토는 천이백 년경 독일 남부 슈바벤 지방의 라우잉겐에서 귀족 가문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이탈리아 파도바 대학에서 법률을 공부하던 중 당시 도미니코회의 총장이었던 복자 작센의 요르단의 영향을 받아 도미니코회에 입회하였습니다. 그는 독일 쾰른 등지에서 수련과 신학 연구를 마친 뒤 사제품을 받고 파리대학교에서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학문적 깊이와 방대한 지식은 당대 최고로 인정받아 보편 박사라는 칭호를 얻었습니다. 성인의 가장 위대한 업적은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그리스도교 신학에 도입하고 체계화한 것입니다. 당시 교회는 이교도의 철학인 아리스토텔레스를 경계했지만 알베르토는 이성과 신앙은 충돌하지 않으며 이성이 신앙을 더 잘 이해하도록 돕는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저술들을 주석하고 정리하여 스콜라 신학의 기초를 다졌으며 이러한 그의 학문적 토대 위에 후대 가장 위대한 제자인 성 토마스 아퀴나스가 신학 대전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동시대 사람들에게 인간으로서 알 수 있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고 평가받을 정도로 박학다식했으며 자연과학, 식물학, 지리학, 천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했습니다. 그는 자연현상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데 탁월했으며 중세 유럽의 과학적 탐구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과학자들의 수호 성인으로도 불립니다. 알베르토 성인은 교황 알렉산드르 사 세에 의해 레겐스부르크의 주교로 임명되었지만 청빈한 수도자로서의 삶을 더 선호했습니다. 일 년여 만에 주교직을 사임하고 다시 쾰른으로 돌아와 강론과 저술활동에 전념했습니다. 성 알베르토는 교황 비오 십일 세에 의해 시성되고 교회학자로 선포되었습니다. 성 알베르토님, 저희가 당신처럼 학문과 지혜를 통해 하느님의 진리를 탐구하고 이성과 신앙을 조화롭게 일치시키며 살아가도록 전구해 주소서. 아멘.